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이다. 내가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가 하늘나라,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몹시 놀라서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때 베드로가 그 말씀을 받아 예수님께 물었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무엇을 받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러운 자기 옥좌에 앉게 되는 새 세상이 오면 나를 따른 너희도 열두 옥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내 이름 때문에 집이나 형제나 자매, 아버지나 어머니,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모두 백배로 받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첫째가 꼴찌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씀을 하신 것도 아니고 이 힘들 거라고 하신 건데, 이 말씀의 핵심은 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인간에게 달려있지 않음을 뜻합니다. 하느님 나라는 오로지 하느님 손 안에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기에 제자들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말하였을 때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하신 겁니다.
한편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 당신을 따르는 것에 대한 보상이 무엇인지 물었지요. 갑자기 뜬금없이 이 보상, 따름에 대한 보상을 물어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전 내용을 보면은 어떤 부자가 예수님께 다가와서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한 방법을 물어보셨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그 젊은 부자의 청년에게 가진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준 다음에 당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다 팔아서 나누어주고 따르라고 하신 말씀을 제자들은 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보상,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계속 말씀이 이어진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적어도 뜬금없이 말한 것은 아닌 거죠. 예, 예수님께서 답변을 해주셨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보상과 동시에 첫째가 꼴찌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거라는 의미심장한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렇게 복음이 마무리됐습니다. 복음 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보상에 저는 개인적으로 더 시선이 갔습니다. 주님께서는 진실한 분이시고 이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시는 분이라는 걸 알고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보상이 뭔가 좀 뜬구름 잡는 것과 같은 공약처럼 느껴졌습니다. 어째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 말씀에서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정말 장밋빛 미래를 상상해 보지 않았을까 합니다. 어쩌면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있어 딜레마와 같은 역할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공관복음서를 보면 일찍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신의 수난과 부활을 세 차례에 걸쳐 예고하신 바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제대로 알아듣지 못했고 오히려 권력을 탐하는 모습을 보아서 자기들끼리 서로 다툰다거나 누가 더 높은지, 그리고 뭐 예수님 왼쪽 오른쪽에 영광에 앉게 될 때 앉게 해달라고 요청하거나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많은 성서학자들이 이를 두고 실패한 제자 교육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럼 어째서 오늘 복음에서 보상을 이야기한 것이 딜레마와 같은 역할을 했느냐 하면, 생각건대 마태오 복음서의 흐름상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세 차례의 수난 예고 가운데 이 두 번째 수난 예고가 끝났고 이 세 번째 수난 예고는 가르침은 아직 있기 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난 예고가 끝났을 때 복음은 제자들이 몹시 슬퍼했다고 전했습니다. 수난 예고 내용은 아시다시피 이거지요. 사람의 아들은 수난당하고 죽을 거지만 사흘날에 부활할 것이라는 내용이에요. 한데 아직 제자들은 이 말씀에 담긴 의미를 제대로 알아듣지 못한 상태였는데 예수님께서 그런 제자들에게 당신을 따르는 것에 대한 보상을 선언하셨습니다. 제자들 수준에서 알아들을 수 있는 말씀이었고 이 보상은 아마 제자들은 이 말씀에서 장밋빛 미래를 상상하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수난 예고에 관한 말씀과 당신을 따르는 것에 대한 보상을 모두 들은 제자들은 과연 예수님의 어떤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고 간직했을까요? 예수님의 실패한 제자 교육을 전하는 복음을 생각하면 제자들은 분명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 예고를 마음에 담아놓은 것이 아니라 오늘 복음에서 말씀하신 보상을 마음에 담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수백 배로 보상을 받고 백 배로 보상을 받고 열두 지파에서 시-, 앉아서 심판을 하고 얼마나, 얼마나 황홀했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 말씀들을 바라보며 깨닫습니다. 주님께서 정말 다양한 가르침을 가르쳐 주시는데 그것들 가운데 나는 사실상 듣고 싶은 것만을 들으며 마음에 드는 말씀만 받아들이고자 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지요. 그러므로 미사를 통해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두고 마음으로부터 받아들이고 늘 곰곰이 생각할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니다. 교우님들께서도 그렇게 해보십시오. 사족이긴 하지만 여기 제물진도 순교 성지에서 순교한 열 명의 치명자를 떠올려 보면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두고 목숨으로 그를 따랐던 이들, 이른바 정말 낙타로 바늘구멍을 빠져나가는 것 이상을 보여준 이들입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편견 없이 마음으로부터 받아들인 거라는 말입니다.
아무쪼록 회원님들께서는 희망이 없어도 희망하며 용기 내어 믿으십시오. 부디 성령과 함께 걷는 신앙의 여정이 주님 말씀과 가르침을 마음으로부터 받아들이고 따르는 순례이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